요나처럼 순종 않고 곁길 갔던 나의 모습, 야곱처럼 간사하여 주님 말씀 배반해도 우리 주님 사랑으로 오래도록 참으시고 주님 예수 십자가로 죄인 구원하시었네.
삼손처럼 실패하고 눈물로써 보낸 세월, 주님 제자 시몬처럼 우리 주를 배반해도 주님 예수 사랑으로 따스하게 품으시고 주님 예수 은총으로 못난 것을 부르셨네. 바울처럼 주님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서 거저 주신 은총으로 죽음에서 살았으니 남은 생애 주의 영광 말씀으로 승리하여 성령님의 인도 따라 온몸으로 섬기리라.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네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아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여호수아서에 보면 열두 지파의 각 가문별로 토지를 분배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각 가정의 경제적 기반을 마련해 주시고 지켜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가정의 경제적 기반은 단순한 그런 경제 문제만은 아닙니다. 토지는 이 가족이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삶의 기반이고 동시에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사회적 기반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기반을 흔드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나봇의 땅을 빼앗으려는 아합 왕의 이야기와 이어서 아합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봇은 하나님이 주신 토지를 지키려고 했고 아합 왕은 나봇을 죽이고 결국 그 토지를 빼앗았습니다. 이 일로 아합과 그 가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을 만나 심판을 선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실 나봇을 죽인 자들은 나봇이 살던 성읍 장로들과 귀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획을 세우고 살해를 사주한 사람은 이세벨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합에게 그 죄를 물으셨죠. 아합이 최종적으로 포도원을 소유하게 된 사람이고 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도록 만든 장본인이고 또 이세벨을 포함한 왕실 가족의 책임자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누군가를 죽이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그런 사람은 당연히 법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서로 속이고 속이는 상황에서 정작 누가 책임져야 하는지는 밝히기 쉽지 않습니다. 이렇듯 죄가 죄를 낳고 죄에 죄가 더해져서 걷잡을 수 없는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조지 버나드 쇼는 성공이란 절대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같은 실수를 두 번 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실수를 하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 속 아합의 죄는 욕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벤하닷을 살려준 죄악에 대해 선지자로부터 무서운 심판 예언을 들었음에도 나봇의 토지를 갖고 싶은 욕망에 빠지게 됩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나봇에게 매력적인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나봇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포도원을 좋은 값에 사겠다는 그 아합의 제안에도 그 포도원이 조상의 유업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토지 매매를 거부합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왕으로서 이미 많은 것을 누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없는 탐욕을 드러내면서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자 합니다. 아, 이런 점에서 아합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세속적인 욕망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는 아합의 시도는 단순한 욕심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율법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교만한 죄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조상의 유산을 팔 수가 없어서 아합의 합리적인 매매 제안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합처럼 이미 많은 부와 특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다른 사람의 것을 본능적으로 탐내는 인간의 무서운 욕망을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의 원칙을 버리고 세상의 약육강식 법칙을 따라서 약자의 것을 차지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아합이 나봇에게 제안한 것처럼 합리적으로 보이는 제안이라 해도 눈에 보이는 상황과 손익만을 생각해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 말씀에 비추어 어긋나는 것이면 단호히 거절해야 합니다. 인간의 욕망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뜻도 거부할 수 있기에 항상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세벨이 악한 음모를 꾸밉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이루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세벨은 왕의 권한을 마음대로 사용해서 장로와 귀족들을 이용해 금식의 날을 선포하면서 여론을 조작합니다. 불량자의 거짓 증언을 통해 나봇을 없애려 했습니다. 이세벨은 교만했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하는 것입니다. 이세벨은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그 편지를 받은 장로와 귀족들은 나봇과 같은 성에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이세벨에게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철저하게 이용당합니다. 또 불량자들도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언하는데 이용당하게 됩니다. 결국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게 됩니다. 이렇듯 악한 세력의 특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을 철저히 도구로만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처럼 자신의 사회적 혹은 종교적 힘을 이용해서 거짓과 술수를 써서 의로운 사람을 해치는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세벨과 같은 지도자도 문제지만 사실을 확인하지도 않고 이세벨의 악한 음모에 순순히 동조하고 악의 도구로 이용당한 장로와 귀족들도 문제입니다. 손해가 막심하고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공의와 진실을 생명처럼 여기고 거짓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도록 사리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악인의 꾀를 따르거나 죄인의 길에 서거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힘과 권력을 내세우거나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자기 욕망을 이루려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난 저렇게까지는 하지 않아 하면서 안도하는 모습입니까? 아니면 어쩜 이럴 수가 있지 하면서 분개하는 모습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에게 전달됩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아무도 모르게 나봇을 죽여서 그의 포도원을 차지하려는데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악인은 자신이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속이고 이용해서라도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기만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합과 이세벨의 모든 악한 계획과 행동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벤하닷의 생명을 살려줌으로써 자신의 생명을 잃게 되고 나봇의 생명을 빼앗음으로 비참한 죽음을 결정짓게 된 것이죠. 본문을 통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진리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합의 심판을 통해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십니다. 안목의 정욕에 빠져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한 아합과 같이 행해서는 안 됩니다. 탐욕에 눈이 멀게 될 때에 이세벨과 같은 악인이 다가와 더욱 극심한 악을 행하도록 우리를 충도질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은 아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연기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합과 같이 자신을 팔아 하나님의 눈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을 정도로 아합은 이스라엘 역사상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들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회개합니다. 비록 아합의 죄가 극악하고 회개하기에는 이미 때가 늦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합을 향한 징계와 심판의 말씀을 선언하셨지만 그 아들의 시대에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심판의 주님이시지만 악인이 진정으로 겸비하고 회개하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죄인 중 괴수이고 회개의 기회를 여러 번 무시하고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후에 드리는 너무나 늦은 회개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회개를 받아주십니다. 욕망에 사로잡혀 여호와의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범죄하였다 해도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다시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지요. 교만하여 욕망을 이루려고 갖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죄를 깨달았다면, 범죄했다는 것을 인지했다면 가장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반복되는 죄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죄에 대한 책임이 반드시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반복되는 죄는 성도들을 하나님에게서 더욱 멀어지게 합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용서치 않으시고 죄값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악을 깨달았을 때 돌이켜야 합니다. 죄의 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웨슬리가 선포한 완전한 그리스도인에 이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은 유혹의 연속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흔들림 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탐욕에 눈이 멀어 하나님을 멀리하고 결국 죄의 삯을 감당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지혜를 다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이 탐욕으로부터 죄로부터 안전할 수 없기에 더욱 하나님께 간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범죄하게 되었을 때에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돌아서게 하시고 먼저 회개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